주부다 보니까 또 이렇게 할 일이 또 태산인데 이것도 씻어야 되는데 지금 밥도 먹어야 되고 약도 먹어야 되고 얘도 씻어야 되고 지금 배가 좀 아파서 조금 누워서 쉬고 싶은데 놀 수가 없어요. 놀 시간이 없어. 빨리 얘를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간식 산토리니에서 먹는 저의 간식인데요. 사실 간식이라기보다는 새끼 챙겨 먹게 밥 먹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지금 점심인데 약을 먹어야 돼서 지금 어, 밥 대신 시리얼이랑 딸기 세 개랑. 견과류 조금 호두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거 먹고 약 먹으려고요. 아, 내가 다시 섬에 돌아왔구나 하고 느끼는 게 되게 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입니다. 아, 오늘 선셋도 너무 너무 예쁘죠? 저희 집 바로 옆에 공터 그 땅에 여기에 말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테 헤덱 디나입니다 제가 5월 거의 중순쯤 산토리니에 왔는데 이제서야 이제 조금 짐정리좀 해야 될것 같아 가지고 박스에 다 넣어 놨었던 여름 옷을 다 꺼내고 지금 아직도 옷장에 <laughs> 겨울 옷이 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조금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Some red wine. Could you see me like that? Do you see me like that? something about your body it's so classical and timeless makes me forget where I am it's been a long time since you were all my 어머님 생신인데, 어머님이 직접 다 음식을 준비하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오늘은 이거 맛있게 잘 먹고, 내일은 김밥 만들어서 조금 갖다 드리려고요. 원래 오늘 김밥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좀 컨디션도 안 좋고, 조금 그래서 준비는 좀 해놨는데, 오늘 조금 만들 그 바디 컨디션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Long time since you were all mine in the wilderness. That's where I've been after a long night and some red wine. Could you see me like that? Do you see me like that? To you, happy birthday! Finally we have a fryer. Play yourself <laughs> <laughs> 달걀 장조림을 또 했습니다 진짜 만만하게 해먹을 수 있는게 달걀 장조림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계란이 여기가 깨져가지고 지저분해졌는데 국물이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침밥은 미역국을 먹었고 지금은 시리얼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밥을 한 끼를 먹을 때좀 많이 먹고 간식을 좀 많이 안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한번 먹을 때 많이 안 들어가고 조금 조금씩 하루에 막 다섯 끼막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요런 시리얼 막 이런 간식까지 다해서 요막 하는데 이 그릇 너무 좋아. 이거 이케아에서 요번에 산 건데 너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보기엔 이거 너무 쓸모도 있고 크기 딱 적당하고 밥 그릇 국 그릇하기 너무 좋은 거예요. 모르겠어요. 요즘에 투명 그릇에 꽂혀가지고 이 그릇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두유에다가 시리얼 말아 먹을 거예요. 두유. 어머님이 어제 고기를 사서 남편이 갖다 드렸더니 이렇게 미트볼 소스를 이 파스타 소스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고기 소스를. 그래서 그냥 몇만 삶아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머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거 그릇 새로 산 거예요. 너무 예쁘죠? You were all mine, in the wilderness, that's where I've been After a long night, it's a free time, could you see me like that, do you see me like that